베이지라든가 가을 브라운 정도, 약간 뉴트럴 계열, 그런 계열이 얼굴에 전체적으로 감돌고 눈만 조금 세미 스모키 느낌만 싹 나게 그냥 이렇게 그냥 아련하게 그냥 이렇게 스머지 되는 느낌. 안녕하세요, Hong's MakeuPlay 홍시 여러분들. 오늘은 이제 가을도 왔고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의상들 뭐 자켓 하나 좀 걸치게 되잖아요. 그런 룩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인데, 색조 같은 경우는요 좀 붉은기는 좀 제외하고 베이지라든가 가을 브라운 정도, 약간 뉴트럴 계열, 그런 계열이 얼굴에 전체적으로 감돌고 립도 한번 좀 색을 좀 많이 넣지는 않을 예정이에요. 눈만 조금 세미 스모키 정도인데 그냥 뭐 일상적으로 봤을 때 눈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정도, 그런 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얼굴을 좀 먼저 닦을게요. 약간 지금 배경이 좀 많이 달라졌죠. 사무실을 인테리어를 좀 다시 했어요. 그 전에는 제가 예산도 있고 그래가지고 들어올 때 인테리어를 따로 못 했었거든요. 근데 메이크업 클래스하고 그럴 때 공간이 예쁘지를 않으니까 좀 죄송하더라고요. 그래서 유튜브 찍을 때도 그렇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프라인 클래스 깔끔하고 좀 정갈한 모습으로 그런 장소에서 만나 뵙고 싶어서 정리를 했어요. 한 3주 정도 걸렸고 거의 완성됐는데 이제 뭐 데코레이션 하는 거, 장 들어올 것 같은 거 좀 들어오고 장식품 같은 거 그런 거 좀 정리는 해야 돼요. 왁구는 한 뭐 90%는 된 것 같아요. 나중에 이렇게 정리 좀 싹 하고 나면은 옛날에 처음 있었던 사무실부터 해가지고 한번 모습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저희 채널이 그런 것 같아요. 드라마틱한 그런 성장은 아니지만 거북이처럼 <laughs> 꾸준하게 조금 조금씩, 진짜 두 단계도 아니고 정말 딱 한 단계씩 <laughs> 모습이 좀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봐주시고 애정해주시고 이렇게 지켜봐주시고 그래서 한 단계씩 조금 조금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립밤을 좀 발랐고요. 가을 되니까 페이셜 오일 딱 두 방울 정도만 평상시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는 조금씩. 한 3주 전만 해도 낮에는 좀 더웠거든요. 지금도 좀 덥긴 한데 아우, 바람 그 느낌이 진짜 확연히 달라요. 그냥 딱 가을 바람, 가을의 그 쾌적함 뭐 그런 느낌? 세럼 좀 발라줄게요. 이거는 지금 테스트 중으로 쭉 바르고 있거든요. 레티놀 들어간 세럼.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줄게요. 나스 한번 발라볼까요? 메이크업 베이스도 살짝 되고 이렇게 바르면은 이렇게 메이크업 베이스도 되고 톤업은 엄청 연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서 자외선 차단 많이는 안 되네. 35에 PA 플러스 3개 정도. 추석 연휴들 어떻게 보내셨어요? 보니까 도시가 텅 비어있더라고요. 저도 뭐 조용하게 간단하게 이제 차례 지내고 그리고 그냥 조용하게 좀 영화 좀 많이 보고 쉬고 그랬거든요. 우리 홍시님들 어떻게 보냈나.
시댁 가서 또 송편 빚고 또 막 또 이것저것 일하시느라고 많이 힘들진 않으셨나 모르겠네. 근데 뭐 요즘은 엄청들 많이 약식으로들 많이 하니까, 그죠? 파운데이션을 이거 발라볼까요? 맥 거 요거 맥인데 요게 엄청 묽고 되게 얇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일단 그 가을 데일리 스모키 할 때는 피부 베이스가 또 너무 두꺼우면 너무 왜 깔맞춤한 느낌? 그리고 너무 이렇게 조금 헤비한 느낌? 그런 게 들 수가 있거든요. 오히려 되게 민낯 같은 그런 투명한 피부에 살짝 좀 덜 공들인 듯한 그런 스모키 가면은 또 그게 세련돼 보이거든요. 홍시님 중에 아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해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화장도 그래요, 여러분. 왜 의상도 여러분 깔맞춤을 한다거나 너무 맞춰서 입는 것보다 살짝 덜 신경 쓴 것처럼 그렇게 옷을 입잖아요. 화장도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특히나 데일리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좀 약간의 어떤 무심함이 있거나 신경 덜 쓴 듯한 느낌으로 그렇게 화장하는 게 훨씬 세련돼 보인다고 저는 생각해요. 컬러라든가 블렌딩, 속눈썹, 눈썹, 눈화장, 블러셔 막 이런 거 막 완벽한 것보다는 그런 거를 좀 더 추구해요. 제가 만난 홍시님들도 그런 거를 좀 많이 추구하시는 분들이었어요. 그래서 아마 제 채널을 또 봐주시는 거겠죠. 파운데이션 브러쉬 일부러 요거 써봤어요, 여러분. 요거 그때 제가 라이브 때 보여드렸던 건데 이거는 아티스트들이 많이 쓰는 파운데이션 브러쉬거든요. 이 납작 브러쉬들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 써보시면 아마 알 거예요. 되게 잘 만들었다, 쓰기 편하다 그러실 거예요. 이런 거는 원래 이제 묽은 파운데이션하고 같이 써야 되는 그런 납작이 브러쉬죠. 궁합이 그렇게 맞는 거고, 지금 이거 그 맥 요거 제품 써봤더니 아주 묽진 않네요. 제가 기억을 지금 잘못하고 있어요. 저번에도 써봤는데 보면 또르르 흘러내리는 스타일은 아니죠. 그렇기는 한데 굉장히 얇게 착착착착 얹어져서 내 피부처럼 표현하는 거, 얇게 피부 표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파운데이션일 것 같아요. 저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 한번 꼭 써볼게요. 요거는 왜 촉촉이 남은 거 정도 요거는 살짝 여기다 묻혀가지고 결자국 없게끔. 이거는 피부에 광을 그대로 남겨두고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면 그 파운데이션의 그런 수분감, 유분감을 많이 뺏지 않고 그렇게 피부를 완성시키는 그런 그 스펀지. 자세히 보세요. 지금 자연광하고 조명도 이렇게 하나 켜긴 했는데 거의 자연광이거든요. 그냥 거의 제 피부 같죠? 이렇게 그냥 얼굴만 깨끗해지는 정도, 그 정도. 그리고 블러셔를 좀 보여드릴게요. 디어달리아에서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. 딱 이렇게 립 제품처럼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 되게 그냥 묽어요. 그래서 수채화처럼 표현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컬러별로 보면은 이렇게 컬러감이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저는 지금 파우더 안 했으니까 요 위에다가 블러셔를 좀 발라볼게요. 그 중에서 저는 오늘은 요거를 좀 발라볼게요. 그리고 조금 그 화장하는 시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서 요걸로 블러셔도 하고 눈 베이스도 같이 할 거예요. 블러셔 한 이 정도 할까요?
약간의 뭐 코랄기가 좀 있는 좀 brownish한 그런 컬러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여기에도 그냥 같이 발라볼게요. 코도 좀 잘라보고 턱도 좀 잘라보고 뭐 이렇게 이 정도만 해놓고 시작해서 양 조절을 할게요. 요거는 손으로 이렇게 톡톡톡톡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척척한 느낌이 아니고 그냥 쫙 스며들어 버려요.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시켜드렸던 샤넬 lip and cheek 제품 같은 경우는 바른 후에도 되게 촉촉하잖아요. 요거는 바른 다음에는 그냥 쫙 스며드는 스타일. 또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죠. 조금 더 발라볼게요. 조만간 제가 눈 크림 타입으로 된 아이섀도우 한번 쫙 모아서 한번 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기본 컬러감으로 쓰기 좋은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. 눈썹을 먼저 좀 살짝 그려볼게요. 눈썹도 그닥 뭐 그렇게 대단한 쉐입보다는 갖고 계신 그 눈썹의 형태 있죠? 그거를 그냥 맞춰서 좀 그려주세요. 근데 확실히 요즘은 눈썹을 얇게 표현하는 게 좀 저는 관심이 좀 더 많이 가더라고요. 근데 좀 굵었던 분들은 단처리를 조금 그 눈썹 정리를 좀 하셔서 얇게 한번 좀 해보고 다니세요. 특히 젊은 홍시님들은. 나이대 있는 홍시님들은 좀 얇게 하는 게 약간의 그 위험 부담수는 있어요. 적당히 어울리고 얼굴이 이제 너무 노안이 아닌 <laughs> 경우에는 괜찮은데 아치형이나 이제 이렇게 얇게 그리게 되면 조금 나이 들어 보일 수는 있거든요. 기대감 조금 끝까지 좀 길게 해볼게요. 이거 지금 하는 샬롯 틸버리거든요. 그래서 블론드 컬러인데 이걸로 했는데 되게 연하게 표현이 되네요. 이렇게 하고 나서 눈썹 앞머리가 조금 시커머니까 이 파트만 요 릴리바이레드, 제가 요 그 브로우 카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애거든요. 컬러감 되게 자연스러워. 일단 요 정도만 좀 스스슥 해주고 이 상태에서 바로 한번 스모키를 가볼게요. 세미 스모키 가시는 데 있어서 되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. 뭐 섀도우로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제가 잘 쓰는 방법이죠. 뭐 펜슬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그냥 스머지 시켜갖고 슥슥 그냥 캐주얼하게 되게 간단하게 그렇게 표현하셔도 좋고, 그런데 오늘은 펜슬하고 섀도우를 좀 같이 이용해 볼게요. 근데 최대한 간단하게 할게요. 얼반 디케이 네이키드 해놓은 지 참 오래됐는데 이런 거 진짜 언제 다 써? <laughs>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저도 오래 쓰는데 우리 여러분들은 어쩔까요? 이 컬러하고 그리고 약간 딥한 컬러 요건 약간 쉬머가 좀 있네요. 컬러감이. 눈을 뜨고 이렇게 눈을 뜨고 영역을 좀 감고 하는 것보다는 저처럼 눈이 이렇게 많이 말려 들어가잖아요. 요 안에 들어가는 공간이 많거든요. 여기를 떠서 아, 요 정도면 좀 되겠구나. 이렇게. 제일 쉬워요, 여러분, 그 방법이. 그래서 앞쪽으로 이렇게 뺄게요. 근데 여기가 이렇게 자국이 되죠. 그거는 이제 우리가 풀어주는 건데 그때는 좀 덜 묻혀진 걸로 해서 약간 밖으로 퍼져나가듯이 약간 제가 끝부분을 조금 손가락을 이용해서 좀 지우듯 그렇게 펴발랐어요. 저처럼 눈의 길이가 굉장히 짧으신 분들이죠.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수평 방향으로 한 번씩 이렇게 지나가주면 좋죠. 지금 여기는 여기서 눈이 끝나죠. 근데 여기는 이렇게 끝까지 가는 거죠. 아이 홀이 여기가 눈이 쑥 들어가신 분들은 이거 그냥 한 번만 해도 그냥 쓱 나와요. 근데 이제 저처럼 눈두덩이가 퉁퉁한 눈들 있죠. 여기 통통한 눈들은 요거 적정 수준을 하셔야 되죠. 조금 과하다 싶으면은 약간 눈팅이 밤팅이 느낌 되잖아요. 아래는 요 컬러만 이용할게요. 요 정도 컬러? 혹시나 그냥 한 방에. 저도 좀 눈이 좀 오늘따라 많이 부어있네요. 요 컬러 하고 뭐 요 정도 컬러. 너무 무서운 게 싫으신 분들은 첫 번째 컬러로만 하셔도 좋고요. 과감하신 분들은 더 많이 하셔도 좋고 당연히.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이 시커먼 이게 어두운 요 영역 있죠. 요거를 이렇게 쫙 퍼뜨리지 않을게요. 그냥 약간 경계가 조금은 살짝은 보이듯이 의도한 듯이 그렇게 좀 표현을 해볼게요. 내추럴한 걸 원하시는 분들, 그리고 그런 걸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쫙 그냥 이렇게 샥샥샥 다 펴바르시면 되고, 아 나는 조금 화장을 가지고 조금 느낌을 좀 만들어낼 줄 알아, 나 좀 그런 거 즐기는 편이야, 그러신 분들은 블렌딩도 좀 덜 해보는 거죠. 그냥 의도 있게. 눈 밑에는 일단 과감하게 제가 조금 딥하게 좀 약간은 좀 어둡게 갔는데 이따 한번 보고 조정하던가 할게요. 너무 무서울 수 있으니까. 아니 왜 모델 애들한테 할 땐 예쁜데 내가 하면 무서운 거야 늘. <laughs> 일반인과 또 그 모델들이 갖는 도화지 같이 또 표현하는 그게 또 차이죠 뭐. 이제 그럼 여기 이렇게 눈이 이게 표현이 되는데 여기서 약간 요 컬러 있죠, 여기 되게 짙은 고동색 컬러거든요. 여기 속눈썹 맨 바로 윗부분 있죠, 거기를 그냥 한번 지나갈게요. 정말 바른 듯 만 듯한 느낌. 하지만 요 섀도우가 눈에 여기 좀 착 달라붙게끔. 요거는 더 블랙에 가까운 컬러를 바를수록 좀 더 눈에 더 착 달라붙어요. 옛날 그 스모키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옛날 스모키보다는 조금 요즘 버전의 스모키들은 조금 더 맑게 표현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직접적으로 제가 펜슬이나 아이라인을 쓰지 않고 그냥 섀도우로 덜 완벽한 느낌으로 한 번씩만 그냥 이렇게 지나갈게요. 이것도 너무 무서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생략하셔도 돼요. 다른 거 그냥 펜슬 같은 걸로 간단하게 마무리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요거를 알려드릴게요. 이건 펜슬이거든요. 아, 하나 정도는 왜 다 갖고 있잖아요. 샬롯 틸버리 건데 이 컬러가 이렇게 브라운이죠. 되게 그래 심지어 그리고 약간 붉은기도 있는 그런 브라운. 요걸로 그냥 평상시엔 안 하셔도 되고요. 끝에 부분 있죠. 끝에 부분 조금만. 그리고 속눈썹 좀 이렇게 들려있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사이사이 메꾸셔도 돼요. 저는 그냥 눈 길이만 조금 조정할게요. 눈이 저도 상당히 짧은 편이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셔도 좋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나서 스모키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고 뭔가 따라서 했는데 내가 하면 뭐가 이렇게 눈에 쫙 안 달라붙고 뭔가 내 거 같지가 않고 뭐가 이상하지, 동동 뜨지, 이제 그런 느낌들 많이 받으실 거예요. 그거는 요 부분을 채워주시면 되거든요. 눈에 있어서의 그 점막 부분 있죠. 거기를 채워주시면 돼요. 위에 점막 안쪽에 채워주셔도 좋고, 저는 그냥 위에는 안 채울게요. 밑에를 여기 있죠, 여기를 제가 그냥 딱 반만 채울게요. 요 앞쪽부터 시작해서 부분까지 그냥 약간 얼추 이렇게. 그러면 양쪽 한번 눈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은 아마 느낌이 오실 거예요. 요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착 달라붙은 그런 느낌일 거예요. 좀 더 뭔가 약간 스모키가 이렇게 딱 내 눈에 안착이 된 느낌? 뭐 때로는 요거 한 다음에 면봉 같은 걸로 조금 더 문질문질 해주셔도 좋아요. 그러면은 조금 더 달라붙어 보일 거예요. 요런 brownish한 컬러 있잖아요. 너무 어두운 컬러 말고 요렇게 연한 컬러를 이용할수록 좀 더 자연스러워요. 그리고 데일리 그 스모키에 표현하기에 좀 더 적당하죠. 마스카라 바로 해줄게요. 마스카라는 제가 지금 블랙을 이용해서 일부러 하고 있어요. 뭐 브라운 같은 거 이용해서 나는 조금 더 투명하고 가볍게 난 할 거야. 그럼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저는 아이라인을 특별히 안 해서 블랙을 한번 이용해 봤어요. 이 상태에서 컨실러 이용해서 눈 근처 한번 좀 정리 좀 해줄게요. 그래서 눈화장한 게 아주 깔끔해지죠? 외포 컨실러 좋네요. 조금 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뭔가 되게 묽지도 크리미하지도 않게 그렇게 딱 표현이 되네요. 역시 오랜만에 3 거 한번 써볼게요. 파우더는 딱 여기 얼굴에 있어서 딱 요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뻗어나가게 그렇게 할게요. 저는 원체 건성이라 파우더를 쫙 하고 나면 벌써 쫙쫙 갈라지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이제 루즈 파우더 같은 거 이용해서 립은 색깔 좀 너무 많이 안 들어간 거 그런 거 하고 싶어가지고 에뛰드 요거 약간 쿨 계열이긴 한데 이렇게 뭔가 핑크에 베이지가 조금 들어간 느낌? 흰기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너무 그 혈색감을 잃지 않는 정도의 어떤 차분한 그런 톤인데, 그 전에 입술에 있는 컬러감을 조금 없앨게요. 이런 정도 컬러인데 그 위에다가 립 라이너, 이건 하트 퍼센트 제품이거든요. 이거 이용해서 오버립도 그리면서 여기에 있는 이런 너무 붉은기가 너무 싫다 그럴 때는 그 위에다가 살짝만 이렇게 얹으면 색이 연해지거든요. 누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컬러감 어때요? 화장은 이제 거의 다 됐고 올여름 지나고 났더니 이 색소 침착이 더 심해졌어요. 이런 거 그냥 뭐 펜슬 이용하셔도 좋고 약간 하드한 제형의 그런 컨실러 이용하셔도 좋고요. 저는 이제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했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뭐 입술에 조금 더 생기를 넣고 싶다거나 블러셔를 난 그래도 조금 더 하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그거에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. 저는 오늘 색을 조금 많이 넣고 싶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전신사수를 좀 부끄럽지만 보여드릴게요.
홍시님들 이렇게 가을 데일리 스모키 정도 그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봤어요. 보시면은 피부 완벽하게 가리지 않았죠. 보면은 이렇게 이런 잡티 같은 것도 좀 많이 좀 보이고 그럴 정도로 그냥 얇게 내가 가질 수 있는 좀 자연스러운 정도에서 예쁜 정도, 그런 정도로 투명하게 피부 화장해주고 눈썹도 그냥 있는 것만 그냥 숭덩숭덩 그려주시고 눈만 조금 세미 스모키 느낌만 싹 나게 막 이렇게 하는 메이크업 아니고 그냥 이렇게 그냥 아련하게 그냥 이렇게 스머지 되는 느낌, 그런 느낌으로 하고 그냥 블러셔 처리하고 립만 바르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눈 쪽만 조금 뭔가 눈매 근처가 좀 가을 딥 정도의 그런 분위기만 나네, 그런 느낌이 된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뭐 우리가 입는 가디건이라든가 뭐 액세서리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딱 어우러질 정도의 그런 톤이었어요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김 PD님하고 그 다음에 클래스 101이라고 학습하는 유료 플랫폼이잖아요. 아마 많이들 아실 텐데 거기에다가 이제 홍스 메이크업 채널에 그 채널을 하나를 거기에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제 강의가 거기 있거든요. 일반 분들 데일리 메이크업 버전 있고, 두 번째 버전은 새내기 메이크업 아티스트라든가 메이크업 꿈나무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이 제가 이제 해왔던 그런 뭐 잡지 화보라든가 광고 쪽에 그런 촬영 위주의 비주얼 위주의 그런 메이크업 분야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많을 것 같아서 그런 거에 관계돼서 뭐 어떤 진로가 어떻게 가는지, 어떤 과정을 거치면 그 길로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또 챕터 2개 프로페셔널용도 있거든요. 관심 있으시거나 또 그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클래스 101에서 홍이모 채널 Hong's MakeuPlay 한번 또 찾아보세요. 유튜브하고는 또 다른 내용이 있을 거예요. 한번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을에 환절기에 감기들 조심하시고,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날게요. 홍신들 안녕.